안녕하세요. 네, 저는 고향이 충주이면서 서울에서 온 가수 춘자입니다. 인생은 일방통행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꽃순이 꽃별이님, 네, 노랭이 품바님 반갑고요. 고맙습니다. 오늘 비 오는데도 이렇게 여러분 많이 전국 노래자랑 그 이상으로 또 참석을 해주셨네요. 고맙습니다. 감독님들 오늘 영상 찍어주시는데 수고하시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또 제가 카페를 이렇게 가다 보니까 그때 만났던 어떤 또 예쁜 멋진 오빠도 또 오셔가지고 인사를 춘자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또 행복한 시간이네요. 저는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늦게 오셨는데 네, 불편하시지만 그래도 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춘자 한번 응원해 주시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떠실까요? 꽃당신, 여러분들이 꽃당신이니까 꽃당신으로 한번 열어드리겠습니다. 네, 주세요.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 꽃당신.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돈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 내 사랑 그대 숨결 남겨요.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
천년이 흘러가도 생각날 그 이름, 내 가슴에 새겨놓은 그대 이름은 꽃당신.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 내 사랑. 그대 숨결 난 느껴요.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당신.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당신. 꽃당신. 첫 곡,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꽃당신입니다. 오늘 또 비도 주룩주룩 내리는데 봄비도 봄비지만은 꽃비가 내리는 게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렇죠? 예쁘죠? 바닥에 깔려있는 게 지저분한 게 아니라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꽃이고 이 시간이 지나면 벚꽃은 내년에밖에 또 못 보잖아요. 그죠? 꽃들이 그렇습니다. 계절에 따라서 피는 꽃 많이 꽃향기에 취하시는 시간들 되시고요. 네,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곡은 제가 인생은 일방통행인데 왕복통행이다, 뭐 유턴이다 하시는데 평행선으로 먼저 갔다가 일방통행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평행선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우, 꽃다발이 너무 화려하고요. 바닥에 깔린 또 이게 또 노란 신사임당부터 해서 배추잎이 그냥 주르르 깔려주셨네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평행선으로 갔는데 이제 일방통행으로 한번 가야 되는데 일방통행으로 쭉 가시려나 모르겠네요. 그죠? 유턴이 없습니다. 인생에는. 그죠? 네, 오늘 오신 길에 어떠셨어요? 만만치 않죠, 빗길이. 그죠? 네, 꽃향기 느끼면서 오셨을 텐데 아무튼 끝까지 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우리 꽃순이 꽃별이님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번개상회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죠? 번개가 번쩍번쩍 마크가 너무너무 멋있네요. 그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실방도 들어오셔가지고 엄지척에 구독에 네, 알람까지 하셔가지고 즐거운 시간들 항상 실방 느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곡 인생은 일방통행 제 타이틀곡입니다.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언제나 청춘인 줄 알았는데 나이는 아무도 못 속더라. 말 많고 탈도 많은 인생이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구름 하나 그렇다고 더러워 마요. 흰마리가 거칠다고 찡그리지 마. 아무리 애를 써도 이해 못갈 인생 일방통행. 언제나 청춘인 줄 알았는데 나이는 아무도 못 속더라. 말 많고 탈도 많은 인생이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흰머리가 그렇다고 더러워 마요. 가슴 아픈 사연이라 털어요. 어차피 되돌아갈 수 없는 인생 일방통행. 하나 그렇다고 더러워 마요.
일방통행. 고맙습니다. 춘자의 인생은 일방통행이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유튜브 들어가셔가지고 일방통행도 한번 들어보세요. 네, 늘 인생이 꺾이지 않고 앞도 옆도 뒤도 돌아보지 않고 유턴 없이 쭉쭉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만이라도 제가 그 행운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아셨죠? 네, 고맙습니다. 아무튼 춘자 이렇게 응원해 주시러 오신 여러분들 고맙고요. 감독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9명의 감독님들이 오늘 카메라 잡으시고 불이 번쩍번쩍 들어오는데 사실은 지난해 뭐 행사가 거의 없어서 MR도 틀을 시간도 사실은 없었습니다. 그죠? 다들 감독님들도 많이 그러셨을 거예요. 저도 이제 오늘 또 와서 이렇게 그 꽃별이 꽃순이님 축하하러 저도 왔는데 아무튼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곡은 어떻게 제가 준비한 게 뭐가 있나요? 메들리요? <laughs> 메들리로 한번 가볼까요? 네, 메들리 네, 메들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주세요. 우리 오라버니들이 많으니까 오라버니 잊습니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우러러 한 잔 술 각도를 담고 두 잔 술에 올기를 담아 웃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을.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오라버니 사랑합니다. 이장님 감사합니다. 날 사랑하신다는 정말 그러시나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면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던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내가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고맙습니다. 오라버니들로만 엮어진 메들리입니다. 오늘 일부러 제가 이거 맞췄어요. 감독님들 이렇게 많이 오실 줄 알고. 이장님 오셨지, 그죠? 또 꽃순이님이 또 오라버니잖아, 그죠? 그래서 남자 시리즈로, 그죠? 오라버니 시리즈 만들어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네, 다음번에 또 이제 꽃 저기 이쁜 언니 들어오면 이제 여자의 주로 또 이제 하나 만들어야지 또. 빨리 돈 벌어가지고 <laughs> 메들리 하나 만들어야지. 네, 네, 고맙습니다. 메들리 한번 들려드렸고요. 네, 이번에는 제가 사실은 준비를 어제 준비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 오늘 아까 꽃순이님이 워낙 뭐 1시간 정도 이상으로다가 멋진 공연을 해주셨는데 타이틀곡이 있는 거를 이제 알았습니다, 어제. 그래서 잠깐 듣고 왔는데 가사를 제가 적어왔는데 꽃순이님이 도와주시면 제가 옆에서 할 수 있습니다. 노래가 참 좋더라고요. 꽃의 여왕 꽃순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힘들 때, 네, 힘이 들면, 네, 힘이 들면 응원도 해주는 보약 같은 친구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거를 기필코 못하더라도 같이 한번 듀엣으로 가사를 가져오셔야지 제가 하죠.
아, 가사는 나오는데, 예.
네.
근데 키가 안 맞을 텐데.
가사만?
키가 맞나?
그래도 아니, 가사가 나와요?
키가 맞추면 된대요. 나와요, 나와요.
어머나.
근데 아까 그 MR 하고 요거는 이제 더 저기예요.
어떻게 했어요?
차분해요.
근데 보니까 너무 잘생기셨다.
응. 아, 진짜.
어머, 어떡해, 오빠.
너무 잘생기셨다.
아, 너 오늘 잘생겼다는 얘기 처음 들어봐요.
어, 어머나, 그래요?
예, 예.
제 눈에 안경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쵸?
아, 같이 가요, 그럼.
네. 아유, 어떻게.
뭐, 일단.
아니, 그래서 앞으로 둘이 먹고 살라고 제가 노래 같이 듀엣을 하자 그런 거예요.
예. 아, 좋아요, 좋아요.
그쵸?
그 왜냐면 제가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럼.
꽃순이. 그래요?
네.
제가 또 밀리는 거예요, 갑자기?
아니, 아니, 아니.
어머나!
제가 더 도움을 받는다고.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아.
그런가요?
네, 아이고.
네. 뭘로 다 도움을 받을까요? 네. 네.
그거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괜히. 예?
이장님, 어떻게 해결해 주세요?
아니, 이장님은 따로 거래처가 있어.
<laughs> 능력이 안 돼요?
예, 따로 거래처가 있고요.
네네.
물을 거기다 많이 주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그 물 여기다 줄 물이 없어.
아, 거름 주고 계시구나. 거름 주고 계시구나. 네네.
<laughs> 꽃순이 어떻게 들어보셨어요?
아니, 몰랐어요. 근데 사실은 오기 전에 어떤 실방은 제가 많이 들어와서 알잖아요.
예, 예, 실방 들어오셨어요.
근데 꽃순이 노래를 하는 줄은 몰랐어요.
아, 그럼 마지막 엔딩만 하고.
그래서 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막 찾아봤어요. 그래도 뭔가 여기 오는데 제 성의는 보여드려야겠다.
아, 괜찮은데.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 보다 보다 보니까 이제 타이틀곡 이거를 뭐 제 노래예요? 이러면서 하시는 그게 있는 거예요. 어머, 웬일이야. 그래서 제가 일단은 악보도 없지만 듣기만 해가지고 왔는데 가사는 몰라서 네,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악보, 아, 악보도 있어요. 있는데, 예, 안 넣었습니다.
LP 안 하셨군요.
네.
근데 일단 가시죠.
돈 들어가, 돈 들어가.
돈 많이 들어가요.
예, 돈 들어가요. 그래서 안 넣었어요. <laughs> 옆팔아서 여기다 못 넣어요.
우리 꽃순이 노래 잘해가지고요.
네.
여기 밑에 쫙 깔자고요.
아이고, 뭘 그래.
안 깔아요?
돈이야. 뭐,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없죠. 근데 지금까지 깔려본 적이 없어갖고.
네.
<laughs> 그래도 사는 대로 그냥 사는 거죠. <laughs> 꽃순이. 가볼까요, 그럼?
꽃순이. 네네.
네. 자, 또 이제, 이거는 이제 차분해요.
네. 얼마 전에.
이거는 이제 기본, 키보드로 그냥 나온 거. 알씨구나. 자, 힘들고 지쳐있을 때. 자, 힘들고 지쳐있을 때, 외롭고 우울해질 때, 키가 높아. 위를 높여야 돼. 감고 그 이름을 불러주세요. 힘들면 용기를 주고 외로울 때 친구가 되고 언제나
당신 곁에서 언제나 당신 곁에서 당신의 편이 돼 다정한 사랑 꽃의 여왕 꽃순이.
그렇죠. 높게 잡아야 돼. 높게. 제가 안 올라가요.
남자 키라.
여자 키를 올렸잖아요. 여자 키, 여자 키. 예, 올라갈 거예요. 키 큰 높게. 똑같아요.
힘들고 지쳐있을 때
오케이, 오케이.
외롭고 우울해질 때
조용히
눈을 감고
그 이름을 불러주세요. 높게.
힘들면 용기를 주고 외로울 때 친구가 되고 언제나 당신 곁에서 언제나 당신 곁에서 당신의 편이 돼 다정한 사랑 꽃의 여왕 꽃순이 당신의 편이 돼 다정한 사랑 꽃의 여왕 꽃순이.
아우.
꽃순이까지도 해결했네요.
예, 아이고.
그렇죠?
근데 잘하시네요.
네. 아유, 참. 이제 다음부터 제가 이거 부르고 다닐게요.
야, 예, 예, 예. 리듬이 단순해가지고 금방 배울 수 있어요.
네.
앞으로 이렇게.
그럼 제가 단순한 사람이 되네, 그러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노래는 조금 단순하게 넘어가야 일반 분들이 귀에 익어야 쉽게, 쉽잖아요.
네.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네, 맞아요.
아, 쉬워서 귀에 짝짝 들어가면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당신의 꽃이 될 영원한 꽃의 꽃순이, 꽃순이.
예, 예. 예. 힘들고 지쳐있을 때 조용히 눈을 감고 들어보세요. 꽃순이가 사랑해 한다고.
어머, 사랑해, 사랑해.
네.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항상 친구가 된다 그 얘기잖아요.
그 사랑,
그게 참 좋아요. 그래서 나중에 힘들고 지쳐있을 때 꽃의 여왕 춘자 이러면 되잖아 또.
사랑해. 네. 자, 아,
<laughs> 그렇게 가면 되지 뭐, 그죠?
하이톤 아주 센스쟁이 오빠 좋다, 그죠?
노래 좋아. 노래 좋아요, 좋아. 가끔 불러주세요.
네네 네. 아, 제가 꽃순이를 아시나요?
<laughs> 아참, 부를 수가 없구나.
부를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 그죠?
노래방에 안 들어가서.
아니, 이제 악보 있다며요. 악보를 저를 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악보만 주시면.
MR을 따로 하나 드려야 되겠구나. <laughs> 네, 알겠습니다.
보내주세요. MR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네네.
가끔 불러주세요.
꽃의 여왕 꽃순이에서 사랑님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나이스! 언니 최고예요. 몇 구름이 돌고 돌아 사랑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바람이 맺혔구나. 한올 한올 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에 쳤네. 안타까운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본다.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내 심정 사랑이 아시려나. 얼쑤 몇 구름이 돌고 돌아 사랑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바람이 맺혔구나. 한올 한올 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에 쳤네.
안타까운 내야 조금 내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 내 몸 알까 먹물 같은 내 심정 사랑은 아시려나. 우리는 아시려나. 감사합니다. 사랑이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준비한 곡은 여기까지인데 앵콜은 없지요, 그죠? 네. <laughs>
아니, 앵콜 왜 안 해요? 앵콜 한번 해주세요. 준비한 것까지 딱 하기에는 너무 아까워. 그쵸? 자, 하나, 둘, 셋! 왜 앵콜인지 맹콜인지 뭐요?
이장님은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아, 바쁜가 봐. 바빠요?
바쁘지요?
아, 바쁜데요? <laughs> 아, 원래, 아, 충청도라 바빠요.
지금 충청도예요. 여기 20분만 가면 시골 친정이에요.
그러니까 집구석이 거기래요. <laughs> 그래도 바빠도 쉬엄쉬엄 가면 되니까.
<laughs> 호수님도 많이 바쁘죠?
저 큰날 바빠요.
어디가 바빠요?
아이고, 저 이따가 할 일이 있어요.
<laughs> 비 온다고 오늘 날구지들 많이 하시고 오늘도 부침개도 하셨더라고요.
<laughs>
맛있게들 드시고요.
네네네.
네.
그렇죠. 이따 부침개 한 잔 하세요.
아니 그 기름 이 코에 아주 그냥 막 향이 들어와서 노래가 안 되네.
응.
어쩌지?
아, 그러니까 안 드셨잖아요, 아직.
빨리 내려가가지고 부침개에다가 막걸리 한 사발 해야 돼.
응. 그래도 앵콜 하나만 더 해주세요. 응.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예.
예. 그 뭐 원하시는 거, 원장 아니 원장님이네.
한 곡은 더 하고.
이장님 <laughs> 원하시는 거 한 곡 해드릴게요.
제 이장님은 부침개 막걸리가 중요하지 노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원치 않으신 것 같아요. 우리 오창서리 감독님 저기 앵콜송 한번 불러주세요. <laughs>
<laughs> 응. 참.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이랍니다.
아, 저기 뒤에 오빠가 뭐 시키려고 나오시는 것 같은데.
응.
아니죠? 막걸리 한 잔 6kg 주세요.
그래, 지금 막걸리 한 잔, 앵콜.
네.
감사합니다.
제가 막걸리 한 잔을 해야지 되는데.
해야 돼, 해야 돼. 준비해 놓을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